안녕하세요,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현재 시간 일월, 이월 일일 오후 세 시 지나고 있고요. 오늘 분석해볼 내용은 비트코인, 비트코인 dominance, 그 다음 이더리움, 그 다음 퀀텀, 네오, 비체인, 온톨로지, 가스, 온톨로지, 그 다음에 트론, 저스트, 그 다음에 비트토렌트, 소닉 SVM 이렇게 좀 차트 분석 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제 이제 트론이, 아니 퀀텀이 좀 뉴스가 나왔더라고요. 지금 퀀텀이 나온 뉴스가 그 딥시크 관련해가지고 이제 좀 뉴스가 좀 나왔는데, 사실 이게 <clears throat> 저는 좀 그냥 말도 안 되는 찌라시다 이렇게 좀 생각은 드는데, 사실 이제 딥시크 관련해가지고 제가 그 영상을 좀 찍어서 올려드린 적이 있었죠, 어제 영상에서. 근데 이제 퀀텀 같은 경우에 보시면 지금 딥시크 관련 호재로 강하게 지금 상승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 뭔가 이제 퀀텀이 지금 중국주 대장의 형태로 모든 중국주들을 지금 따라서 지금 올리고 있는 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퀀텀부터 시작해서 중국주들 좀 다 알아볼 거고, 난 퀀텀, 네오, 비체인, 그 다음에 이제 소닉 V, SVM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흐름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소닉 같은 경우는 현재 흐름이 좋기 때문에 음, 소닉은 그냥 따로 관심 종목 정도로 해서 분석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그거에 맞춰가지고 비트코인 먼저 차트 분석을 해보면요. 우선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 뭐 피보나치를 보더라도 영 점 오 레벨, 영 점 삼팔이짜리를 지지를 해주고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어제 뭐 마이너스 고점 대비 마이너스 사 퍼센트 정도 하락이 나왔음에도 사실 이제 이더리움이 좀 받쳐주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좀 지지를 잘 해줬다라고 생각을 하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 어쨌든 지금 자리가 음, 시세를 내고 나서 하락쐐기형 패턴을 상단으로 돌파를 하고 있는 영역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크게 구십칠 케이 이탈만 없다면 저는 비트코인은 다시금 백이십 케이까지 저는 충분한 상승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백이십 케이 정도는 가야지 이게 이제 트럼프가 그 트럼프가 그 취임을 하고 나서 시월 달부터 상승하는 이 파동의 시작이 상승 일 파, 이 파 나오고 눌렸다가 이제 삼 파가 나오는 그 삼 파 진행 끝나는 지점이 저는 완성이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백이십 케이 정도는 돼야지 이게 파동이 끝나서 하락장으로 전환이 될 수 있는 그런 영역이다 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은 뭐 크게 분석할 거 없이 구십칠 케이만 이탈되지 않으면 계속한 롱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이더리움 차트 분석을 해보면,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도 제가 굉장히 이제 중요하게 말씀드렸던 게 하락 삼각수렴 패턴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렸죠. 하락 삼각수렴 같은 경우에 지금 자리가 이더리움이 이제 두 가지 패턴으로 보여지는데, 지금 하나가 네 시간봉 상에서 여기서 역헤드앤숄더가 나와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역헤드앤숄더 패턴 이후에 강하게 상승이 나오면 핍소가 나올지도 모르지만 상승이 나오면 삼천오백에서 삼천팔백 불짜리까지 충분히 가능한 영역이고, 그리고 또 한 가지 패턴은 상승을 하고 나서 그 상승 flag형 패턴으로 움직이는 요런 패턴이 나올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고, 이 패턴조차도 상승을 하게 되면 삼천팔백 불까지 저는 충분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실제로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상승 flag형 패턴을 만들면서 삼천팔백 불을 가려고 지금 현재 진행 중인 그런 모양이기 때문에 충분히 저는 이더리움이 삼천팔백 불까지 상승을 할 것이다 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더리움이랑 비트코인 너무 차트 흐름이 좋고요. 그거에 맞춰가지고 도미넌스도 실제로 어제부터 마이너스 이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러면서 지금 이제 알에스아이도 많이 하락을 한 알에스아이도 좀 꺾였기 때문에 지금 자리는 전혀 문제가 없는 이 고점 구간에서 앞전에 매물대를 딱 뚫고 여기 저항을 맞아가지고 하락을 하는 패턴이라서 저는 오십칠 퍼센트까지 어, 하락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종목들 하나하나 분석을 좀 해보면요. 지금 어쨌든 이제 퀀텀 먼저 보-, 종목 분석으로 넘어가면, 퀀텀 같은 경우에 지금 거래량이 어쨌든 늘어나면서 주가가 이 앞전에 매물대를 돌파를 하고 있는 영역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선 다시 한번 이 직전에 신고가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는 영역이고, 거래대금이 너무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거래대금이 들어와서 완전 중국주 지금 대장으로 가고 있는데, 지금 자리가 시세를 한번 뚫고 두 번째 뚫고 안착했다가 슈팅이 나오는 영역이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자리가 영 점 그 영 점 이삼육에서 반등이 나와서 최소 얘는 구천 원짜리까지, 이 정도 상승폭이면 구천 원짜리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영역이고, 사실 이제 퀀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직전에 분석해드렸을 때 사천 원만 이탈되지 않으면 추가 상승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영역인데, 사실 지금 자리는 어느 정도 절반 이상 매도를 해야 되는 영역이고, 거래량이 터지면서 어쨌든 주가가 올랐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더 상승은 할 수 있겠으나 어쨌든 비중 관리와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되고, 이게 딥시크 관련으로 올랐는데 사실 딥시크가 좀 냉정하게 얘기하면 퀀텀이 이제 굳이 연동할 필요는 사실 없거든요. 굳이 진짜 딥시크 관련 호재가 뜬다고 하면 퀀텀 말고 저는 진짜 비체인이 더 유력해 보여요. 그래서 뭐 비체인도 지금 뭐 조금씩 오르고는 있지만 뭐 퀀텀이 대장이라서 퀀텀이 올라가면서 올라가는 거지 뭐 비체인 호재로 올라가는 건 아니니까 잘 챙겨 보시면 되고, 어쨌든 그 다음 매도 라인은 이제 직전 고점인 팔천 원이 이제 매도 구간일 것 같고, 그 다음에는 만 원까지 갈 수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만약에 여기 어, 사천이백 원짜리에 이제 좀 이 라인에 들어갔다면 지금 현재가에서 한 삼십 퍼센트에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익절을 하고 나머지는 계속 이제 끌고 가면서 좀 수익 실현을 해볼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네오코인인데요. 어, 퀀텀이 올라가니까 올라가는 네오코인이죠. 어쨌든. 그래서 지금 실제로 보면 일봉상에서 거래량이 줄었어요. 일봉상에서 거래량이 줄면서 주가가 상승은 하고 있지만 주봉을 보시면 얘가 어쨌든 주봉상에서 영 점 삼팔이짜리를 지지를 해주고 있고 시세를 내고 나서 안착을 하는 그림이기 때문에 네오 같은 경우에는 이만 칠천삼백 원짜리까지 저는 무난하게 상승할 수 있다, 이렇게 좀 보여지고, 실제로 지금 네 시간 봉에서 구름 매물대를 이렇게 돌파를 해주면서 구름 매물대 돌파하고 나서 이 위에 윗꼬리 자리를 매물을 소화를 하고 나서 지금 윗꼬리를 채우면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네오의 가장 큰 저항선은 이만 사천삼백 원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봉상에서 지금 자리가 이렇게 시세를 낼 만한 그런 구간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고점에서 바닥에서부터 고점까지 올라간 이 가격 조정 그리고 기간 조정이 충분히 이루어졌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뭐 이월 말에 올라갈 수도 있지만 앞, 지금은 앞전에 매물을 한번 훑고 주가가 하락을 한 다음에 이월 말 정도에 제대로 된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좀 보고 있어서, 네오코인 같은 경우에 만약에 없으신 분들은 좀 저는 분할 매수로 좀 담아봐도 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네오는 계속해서 손절 라인만 만 구천오십 원 잡으시면 위로 삼만 원 이상도 열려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음, 잘 분할 매수 해가지고 스윙의 관점으로 좀 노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비체인이라고 하는 종목인데, 비체인 같은 경우에 이 앞에 매물대가 저점과 고점이 이런 식으로 높아지고 있는 영역이고 고-, 전고점을 계속 돌파를 하고 나서 안착을 하고 있는 영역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 얘는 솔직히 주봉상에서 시간을 좀 투자하더라도 담아야 되는 종목이에요. 왜 그러냐면 지금 이십일선 자리를 지지를 하고 있고 여기서 그 알에스아이 지표가 좀 차트를 좀 돌려준다. 지금 자리에서 알에스아이를 이렇게 돌려가지고 추가 상승이 나와준다고 하면 이거는 저점을 높이는 구간이 되기 때문에 알에스아이 요 직전까지 구백 원에서 구십 원에서 백 원짜리까지는 충분히 갈 만한 그런 영역에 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면 비체인 같은 경우는 앞에 매물대를 다 소화하고 나서 일봉상에서 이게 슈팅을 날 수 있는 그런 영역까지 올라왔단 말이죠. 그리고 지금 주봉을 봤을 때는 이십일선 지지하고 있어서 너무 좋고, 일봉상에선 저점 추세가 이렇게 높아지고 그 다음에 고점 추세가 이렇게 박스권을 그리면서 높아지는 모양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시세를 낸 건 알겠는데, 시세를 내고 나서 눌려있는 과정에서 저점과 고점을 높이는 요런 추세 패턴을 좀 보여주고 있어서 얘는 솔직히 손절 라인 육십오 원 잡으면 어, 팔, 그 구십 원에서 백 원까지는 그냥 거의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육십육 원만 이탈되지 않으면 백 원까지 갈 수 있고요. 백 원까지는 가는 건데 주봉상 보면 새로운 시세로 만약에 슈팅 나온다고 하면 이거는 백오십 원에서 이백팔십 원, 이백 원까지도 무난하게 저는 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그 다음 종목으로 비, 그 온톨로지라고 하는 종목인데, 온톨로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봉상에서 자 보시면 일봉상에서 지금 고점에서부터 요런 이제 저항선 하나가 보인단 말이죠. 그래서 얘는 많이 올라가 봐야 음, 많이 올라가 봐야 여기 사백이십 원짜리가 이제 저항이 될 가능성이 높고, 얘가 지금 이제 주봉상에서 보시면 주봉상 육십일선 자리를 지지를 하고 있고 이십일선이랑 육십일선을 같이 지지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온톨로지 같은 경우에는 손절 라인은 여기 어, 삼백이십오 원 정도 보시면 됩니다. 사실 이거는 신규로 잡기에는 그렇고 한 이틀 전, 삼 일 전에 제가 딥시크 관련 영상 올려드렸을 때 그때 눌림으로 들어가면 아주 좋은 타점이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보유자의 영역이고요. 이거는 들고 계시다면 사백이십 원 정도 매도 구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온톨로지 가스라고 하는 종목인데, 온톨로지 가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중국주들 중에서 이게 뭐 딥시크나 에이아이나 뭐 그런 관련주는 아니에요. 단순히 중국주라서 퀀텀이 올라가면 같이 올라가는 종목이라서 조금 수급이 들어올 수 있다, 이 정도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이제 온톨로지 가스 같은 경우에 고점에서 이렇게 낮아지는 추세를 좀 보여주고 있고요. 그 자리를 지금 돌파, 하락 추세를 돌파한 패턴이기 때문에 단순히 그냥 장대양봉 하나 정도 나올 수 있는 영역이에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올라가면 이거는 오백삼십 원짜리까지가 일 차 목표가 이렇게 보시면 되고, 손절 라인은 사백삼십 원 이렇게 보시면 이 자리가 신규로는 이제 들어갈 만한 구간이고, 사백삼십 원 손절 잡고 이 하락 추세 돌파하는 이제 요런 추세 패턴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라가면 오백삼십 원 이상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온톨로지 가스 하면 이제 가스 코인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 근데 가스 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봉상에서 보시면 지금 저점과 고점을 이런 식으로 삼각수렴을 하고 있는 모양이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좀 저점이 살짝 높아지면서 고점이 이런 식으로 낮아지는, 이렇게 지금 서-, 이런 삼각수렴의 패턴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자리에서 시세를 낸다고 하면 이거는 칠, 팔천칠백 원짜리까지 올라갈 수 있고요. 팔천칠백 원에서 지지만 좀 나와준다고 하면 이거는, 어, 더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영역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어, 구천 원 이상 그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이게 시세를 내고 나서 이 알에스아이 지표를 보면 저점 추세가 높아지는 영역이고, 그러면서 지금 이제 육십일선을 회복을 했기 때문에 일봉상에서 이 전체적인 큰 추세를 만들고 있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자리는 전혀 문제가 되는 구간이 아니다. 그래서 이거는 육천칠백 원만 손절 잡으시면 되고, 어, 충분히 구천 원 이상, 어, 수익 날 수 있는 영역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네 시간 봉에서 보면 여기서 이제 네 시간 봉상에서 이렇게 구름대도 돌파를 했고 장기평도 돌파하고 알에스아이도 이렇게 저점 추세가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뭐 전혀 문제가 없는데, 지금은 그냥 손절만 잡고 분할 매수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트론이라고 하는 종목인데, 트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일봉상에서 봤을 때 이게 일봉상에서 지금 그 추세선 하나가 돌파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지금 추세선 상단의 저항선을 이렇게 돌파한 그림이 살짝 보여져서 저점과 고점을 이렇게 둘 다 높이는 요런 그림이 너무 좋은, 너무 이쁜 그림이에요. 지금 자리에서 슈팅 나오면 이거는 사백이십 원짜리까지 저는 무난하게 갈 수 있고, 어쨌든 십이월 삼십일 날, 십이월 삼일 날 이 계엄령으로 올랐던 이 구간이, 어, 무난하게 저는 이 구간까지는 어쨌든 매집봉을 올린 거기 때문에 저는 이 구간까지는 어쨌든 시간이 가도 이렇게 올릴 것 같아요. 그래서 트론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삼백육십 원짜리만 이탈되지 않으면 어, 이거는 추가 상승 충분히 가능하다. 그리고 목표가는, 단기 목표가는 사백이십 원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스트 코인인데요. 저스트도 뭐 딥시크 관련으로 호재는 아니고 그냥 중국주들이 올라가니까 아마 그 딥, 그 코인, 그 퀀텀 때문에 아마 전체적으로 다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좀 보고 대응하시는 게 좋고, 단기적인 이제 매도 구간을 보시면 여기서 지금 보면 이 고점의 추세선이 요거 하나가 보일 거고, 그 다음에 몸통 캔들로 보는 이 추세선이 이렇게 하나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면 저점 알에스아이가 높아지고 있고 추세선을 상단 저항을 돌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저스트라고 하는 코인도 오십사 원만 이탈하지 않으면 추가적으로 얘도 육십사 원까지 충분히 돌파할 수 있습니다. 지금 자리는 위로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영역이라서 너무 걱정 안 하시고 지금 자리는 스윙으로 매수 진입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 다음 종목으로 비트토렌토인데, 비트토렌토 같은 경우는 지금 자리가 일봉에서 이 밑에 알에스아이 골든 크로스가 나오는 구간이고, 그 다음에 고점에서부터 요렇게 하락을 하는 요런 구간에 와 있어요. 그래서 하락 추세를, 하락 삼각수렴을 돌파하는 영역, 그리고 손절 라인만 이 밑에 장기 이평 잡으시면 무난하게 위로 이제 이 직전 고점 일월 십팔일까지 충분히 상승 가능한 그런 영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네 시간 봉을 보더라도 이거는 구름 매물대만 돌파 나와주면 이거는 위로 이 직전에 이제 일월 십팔일까지 충분히 상승 가능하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까지 해서 중국 관련주 코인들 모두 정리를 해봤고, 그 다음에 이제 소닉 코인인데, 소닉은 제가 좀 차트가 좋아 보여서 음, 좀 가지고 왔는데요. 지금 얘 같은 경우에 한 시간 봉만 가지고 딱 매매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한 시간 봉이 지금 자리가 이렇게 저점 추세가 높아지는 요런 그림을 보여주고 있어서 지금 자리에서 이게 단기적으로는 약간 헤드앤숄더의 모양이 좀 살짝 보이기는 하는데, 여기서 만약에 이게 헤드앤숄더가 그 헤드앤숄더를 이탈을 안 하고 만약에 그러니까 가격을 여기를 이탈을 육백구십구 원을 이탈하면 진짜 문제가 있는 헤드앤숄더가 되는 건데, 지금 자리에서 육백구십구 원만 이탈하지 않으면 이거는 추가적으로 이 위에 장기 이평 칠백육십 원짜리까지 저는 충분히 상승 가능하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목표가를 칠백육십 원 정도 매도가 보시면 되고, 밑으로 이제 육백구십 원 손절 잡고 지금 자리 살살 들어가 보셔서 분할 매수로 스윙으로 좀 접근하셔도 저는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지금 신규주들이 다 수급이 좀 하나씩은 들어오고 있으니까 소닉도 좀 수급이 한 번은 들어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은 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모든 알트코인들, 그 다음에 중국 코인들, 그 다음에 비트코인 차트 분석까지 완료했고요. 이게 저는 이제 매일매일 이제 아침 저녁으로 해서 실시간 생방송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저 구독과 좋아요 누르셔가지고 매일매일 <clears throat> 실시간 생방송 할 때 오셔서 좋은 정보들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일 열 시, 그 다음에 저녁 아홉 시에 실시간 생방송 매일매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